안녕하세요. 사랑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톱 칠 비긴즈 김용빈이 이경규도 인정한 예능 캐릭터로 우뚝 섭니다. 사월 삼일 목요일부터 삼 주에 걸쳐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 톱 칠 비긴즈가 특별 편성됩니다. 미스터트롯 삼 톱 십 진 김용빈, 선 손빈아, 미 천록담, 춘길, 최재명, 추혁진, 남궁진, 박지후, 유지우가 총출동해 경연 비하인드부터 못다 부른 인생곡 무대까지 속속들이 공개할 전망입니다. 경연 때는 미처 보지 못했던 톱십 멤버들의 숨은 매력을 엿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본방송을 향한 기대와 관심이 뜨겁게 치솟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톱 칠 비긴즈 첫 방송부터 톱십은 혹독한 예능 신고식을 치르게 됩니다. 잠은 죽어서 자라. 내일은 예능왕이라는 살벌한 플래카드 문구를 보자마자 멤버들은 두려움에 떨며 격한 반응을 보였다는 전언. 과연 예능 미생 톱십 중 예능왕 타이틀에 등극한 멤버는 누가 될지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런 가운데 김용빈이 예능 대부 이경규가 인정한 예능에 필요한 인재로 떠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져 이목을 사로잡습니다. 이날 김용빈은 몸풀기 단계부터 신개념 삼행시로 현장을 초토화하며 진짜 신기한 캐릭터라는 감탄을 이끌어냅니다. 오죽하면 신고식 현장에 있던 교관 붐과 톱십은 김용빈이 입만 열어도 빵빵 터지는 지경에 이르렀다는데, 뿐만 아니라 김용빈은 허벅지 씨름에서도 의외의 두각을 나타내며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듭니다. 김용빈과 손빈아가 허벅지 씨름으로 팽팽하게 겨루고 있던 상황, 김용빈은 허벅지가 아닌 단 한마디의 입담으로 손빈아를 제압해 놀라움을 안겼다고. 현장에서 김용빈의 활약을 지켜본 붐은 예능에서 이런 그림 오랜만에 본다며 눈물을 글썽일 정도로 웃었다고 해 궁금증을 야기합니다. 톱십의 처절한 예능 신고식과 김용빈의 웃음 폭격 활약이 펼쳐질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 톱 칠 비긴즈는 오늘 삼 일 밤 십 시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으로 김용빈 가수에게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